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착한 부동산 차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특징은 임대사업 1번지로 불리는 곳에 위치하여 있고요. 그리고 급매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전방에 보이시는 저기 네거리가 바로 삼각지 네거리가 되겠고요. 또 계명대학교 대명동 캠퍼스가 있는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으로 가시면 영대병원과 영대병원 네거리 가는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전방에 보이시는 저기 아파트가 바로 교대역 하늘채 신축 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요 앞에 있는 도로가 바로 중앙대로 31길 2차선 도로가 되겠습니다. 여기에서 세 번째 위치하여 있어 대로변과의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 오늘 매물이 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 차소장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1호선 교대역과 3호선 남산역 도보 10분 거리 이내에 있는 역세권 매물이 되겠습니다. 2차선 도로에서 세 번째 위치하고 있어 대로변과 접근성이 우수하고요. 영남대학교 병원, 영대의과대학교, 영남이공대, 대구교육대학교, 계명대학교 대명동 캠퍼스, 대구미래교육연구원 등 대학교 4곳과 영대병원이 위치하여 있어 공실걱정이 전혀 없는 그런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 바로 이 매물입니다. 제가 오프닝 때 인사드렸던 2차선 대로변에서 세 번째 위치하여 있어 대로변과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. 또 이곳은 대학교 4곳과 영대병원이 있어 공실걱정 전혀 없고요. 북서 8m와 그리고 남서 6m 사거리 코너 자리에 있어 또 인물이 또 상당히 좋습니다. 대지 158.3제곱미터, 평수로 환산하면 47.88평이 되겠고요. 총 9가구 구성되어 있고 총 수익이 333만원 나오고 있습니다. 2006년도에 사용 승인한 4층 다가구 주택 매물이 절충전 현재 5억, 평당가로 따지면 1044만원에 나온 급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1층에는 주차 8대, 2층에는 원룸 4가구, 3층에도 원룸 4가구, 4층은 주인세대 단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총 9가구 중 8가구 모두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어 대학생, 학생 수에 적합한 방 구성으로 되어 있고 연식이 조금 오래되어 수리 걱정을 많이 했을 텐데요. 또 부분 수리가 되어 있어 큰 수리 걱정은 없습니다. 하지만 내부 좀 리모델링만 다시 하신다면 또 수익이 극대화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고요. 4층 주인 세대는 단독으로 방 3개, 욕실 2개, 주방 거실 구조로서 주인분이 거주하고 있는 만큼 명도 가능하고요. 옥상을 보시면 저기 중계기가 지금 보이실 텐데 연 440만 원이 나오는 부가수익도 발생하고 있습니다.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. 총 8대 가능하고요. 8m 쪽에 4대, 그리고 6m 쪽에 4대, 이렇게 총 주차 8대 가능합니다. 겹주차 방식이지만 코너 자리에 있어서 진출입하시는 데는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연식 대비 관리 상태가 좋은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옥상에 올라왔습니다. 재물방수 되어 있고요. 그 말은 지금까지 누수가 없다는 뜻이기도 하고요. 그래도 매수하시면 방수 칠 한번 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옥상에 중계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SK와 KT 각각 통신 중계기가 연 220만원씩 총 440만원 부가수익이 발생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남쪽으로 보시면 영남대학교 병원과 그 바로 옆이 영남이공대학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동쪽으로 보시면 대구교육대학교와 교대역 가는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서쪽으로 보시면 대형 적색 건물이 바로 계명대학교 대명동 캠퍼스가 되겠습니다. 왜 여기가 공실 걱정이 없는 임대사업 1번지인지는 납득이 가실 겁니다. 매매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지면적 158.3제곱미터, 평수로 환산하면 47.88평이 되겠습니다. 건물 연면적은 275.2제곱미터고요. 평수로 환산하면 83평이 되겠습니다. 사용 승인일은 2006년 1월 19일이고요. 총 가구 구성은 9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원룸 8가구, 주인세대 1개로 구성되어 있고 소재지는 남구 대명 2동 삼각지 4거리 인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도로는 8m, 6m 사거리 코너가 되겠고요. 주차는 8대 가능합니다. 매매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. 매매가격 총 5억이고요. 절충전입니다. 대출 현재 1억 사용하고 계시고 총 보증금은 주인세대 거주시 기준 1,400만원, 인수가격은 주인세대 거주시 기준 3억 8,400만원, 인수가는 주인세대 거주시 기준 3억 8,600만원이 되겠고요. 비거주시 3억 6,600만원이 되겠습니다. 총 월세 333만원 나오고 있고요. 월이자 5%를 적용했을 때 순수익은 291만원입니다. 수익률은 9.54%입니다. 위치, 매매 금액, 수익률, 주인세대까지 네 박자를 모두 갖춘 5억 1등 급매물인 만큼 빠른 매매가 예상되어 빠른 임장 추천드립니다. 항상 고객님의 행복을 중개하는 착한 부동산 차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